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21장 13절입니다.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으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 응답을 받지 못할 것이다.
네, 여러분 낭독 잘 하셨나요? 오늘의 제목은 막아줄 사람이 없었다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죄의 모습 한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죄는 대놓고 매정하게 사람을 착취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귀를 막고 어려움에 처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않는 것입니다. 둔감하게 약한 자의 절규에 시간이나 관심을 내지 않는 것이. 이것은 협박은 아니고 무관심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성경의 이치는 바로 이렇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사람은 언젠가 미움을 받게 됩니다. 매정한 사람은 후에 매정하게 취급을 당합니다. 또 나아가 약자를 변호하는 사회를 이룩하지 않으면 언젠가 우리가 약자가 되었을 때 우리를 변호해 줄 사람이 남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독일에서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 마르틴 뉴밀러라는 사람이 있는데 나치 수용소에서 지낼 때 시민들을 처형하기 위해 군인들이 오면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번번이 침묵하고 그 군인들의 말을 오히려 따랐다고 해요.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다 마침내 그들이 나를 잡으러 왔을 때 나를 위해 나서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사회는 가장 약한 구성원을 돌보는 만큼 건강하고 강해진다고 합니다. 우리 사회는 어떨까요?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약한 자를 돌보지 않는 사회는 자멸합니다. 각자 도생의 현대문화는 실제로 문제가 있는 듯 보입니다. 주님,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개인주의의 심령이 아니라 서로를 막아주는 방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